이 사람들이 문제예요. 이 세 사람. 김복형, 정형식, 조한창. 이 세 사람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지금 쥐고 흔들고 있어요. 탄핵 선고 일자를 못 잡고 있어요. 안 잡고 있는 게 아니고 못 잡고 있는 거예요. 5대 3이니까 그런 거예요. 5대 3. 5대 3으로 결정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안 한 것이 헌재 스스로가 우연이라고 했는데 5대 3으로 탄핵을 기각해버리면 윤석열 누가 그것을 수긍을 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선고 일자를 못 잡고 있는 거야. 빤한데도 이 사람들은 왜 윤석열 탄핵에 찬성을 안 할까요? 만일에 이 사람들이 매수됐다면은, 만일에 수백억 받기도 했어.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죠. 정말로 지금 대한민국 위험합니다. 제6공화국이 지금 위태위태해요. 무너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만일에 윤석열 내란 수괴가 살아 돌아온다면 대한민국은 피바다가 될 거예요. 피바다가. 영현백, 시체를 담는 백을 뭐 수천 개를 준비하고 종이관도 수천 개를 구매하려고 타진을 했다고 하잖아요. 수거해서 처리한다. 꽃게밥이 되거나 연평도 앞바다에 휴전선 부근에서 시신을 처리당하거나 그러겠죠. 자, 정말로 끔찍한 킬링 필드가 따로 없어요. 계엄 면허를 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사람은 왜 자꾸 질질 끌면서 이럴까요? 적어도 법관이잖아요. 사법고시도 합격해서 예전에 다 붙은 사람들 아닙니까? 법관 20, 30년씩 하고. 왜 그런 결정을 하고 있고 윤석열 탄핵을 반대를 하고 있을까요? 정말로 큰일입니다. 4월 18일 되면 두 명의 재판관이 관두잖아요. 두 명의 재판관이 문형배, 이미선 임기가 만료됩니다. 그때 되면 모든 게 다 끝나. 안 돼. 지금 시간은 윤석열 편이에요. 윤석열. 윤석열 김건희 편이야. 지금 시간은. 시간이 지나가면 4월 18일 되면 끝나요. 뭐든지 해야 된다고 지금 국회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상대방은 모든 법기술 다 동원해서 이렇게 트집 저렇게 트집 잡으면서 비집고 들어오잖아요.
그 와중에 불까지 나가지고 온 지금 전국이 다 타고 있어요. 지금 화를 타고. 전라도, 경상도에서 시작된 게 전라도 지리산까지도 지금 불길이 넘어가고 있어요. 누가 불 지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정신없게 만들고 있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 발화돼서 이 경상도가 다 타고 있다, 전라도가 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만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너무 순진한 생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회 누군가가 만일 사회 혼란을 조성하려고 했다면은, 그것을 가지고 이득을 보려고 했다고 한다면은 사정이 달라지죠. 지금 뭔가 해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가만히 있으면 4월 18일 그냥 간다니까요. 국무위원들 5명 싹 다 탄핵해야 돼요. 전체를 탄핵할 수도 있어요. 국회가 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뭡니까? 법률안 제정권과 탄핵 소추권밖에 없잖아요. 문형배, 이미선 후임을 임명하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또 하나 헌법재판소법. 헌법재판관의 후임이 결정되지 않았을 때는 결정될 때까지 그 현재 하고 있는 사람이 임기를 계속 할 수 있도록 하는 헌법재판소법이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데 그것을 빨리 통과를 시켜야 돼. 빨리 통과를 시키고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그것이 뭡니까? 국무회의를 무력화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탄핵을 해야 돼요. 5명 이상을 탄핵하거나 전체를 탄핵하거나 해야 돼요. 문형배, 이미선의 후임자를 임명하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이 조치가 시급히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특검법을 통과시켜야 돼요. 윤석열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켜서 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탄핵을 싹 다 해버려야 돼요. 강력하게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해야 돼요. 국회 본회의 다음 주에 열어서 이 탄핵 소추안들 일단은 연다는 것 자체만 가지고도 상당한 압박이 될 수 있잖아요. 탄핵 소추안 발의하고 이런 상태를 유지를 해놔야 헌법재판관들도 쫄아서 결정을 할 겁니다. 정말로 큰일이에요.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야 된다니까. 아니면 안 그러면 다시 또 국회의원들, 민주당 국회의원들 다 수거 대상 되는 거죠. 민주인사들 다 줄줄이 엮여가는 거죠. 윤석열 내란 수계 다시 돌아오면 계엄 다시 합니다. 네, 봤잖아요. 계속. 제2차, 3차 계엄하면 돼. 국회의원들 다 체포해. 수도 없이 그거 계속해서 뉴스에 나왔잖아요. 2차, 3차 계엄 징후가 있었잖아요. 지금도 내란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더 이상 실기하면 안 됩니다. 시간은 윤석열, 김건희 편이다. 지금 한강에 산불도 중요하지만 거기만 몰두하면 안 돼요. 헌정 질서를 바로 잡아야죠.
5대 3이니까 지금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못하고 있는 거야. 문형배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들 두세 명이 계속해서 꼬투리 잡으면서 날짜 지정, 평결, 선고일자 지정에 동의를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탄핵 사유 5가지가 너무 명백해서 국회를 장악하고 선관위 장악하고 포고대용 위반하고 국무회의 다 형식적 절차적 요건 갖추지 않았고 다 알아. 알지만은 그냥 각하 의견 내면 끝이야. 그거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5개 이유도. 나는 각하라고 생각한다. 아, 각하 의견 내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6명 이상 동의가 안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 탄핵이. 너무 순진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도 지금 강하게 가야 돼요. 희망에도 돌리면 안 됩니다. 지금은. 최악의 상황, 가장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짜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 대한민국을 팔아먹으면 안 됩니다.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이 세 명의 재판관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당신이나 당신 가족이 수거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봐줄 걸 봐줘야죠. 봐줄 수 없는 걸 봐주려고 안 됩니다. 나라를 무너뜨리고 이 육공화국 자체를, 공화국 자체를 파멸의 길로 이루는 윤석열 내란수괴 복귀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국힘도 마찬가지예요. 국힘도 내심으로는 겉으로는 뭐 윤석열 돌아와라 이런 메시지, 탄핵 기각을 자꾸 외치지만 실상은 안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권성동이 권영세가 윤석열 김건희 만나러 갔다 와서 푸대접 받고 왔다고 하잖아요. 깜빡 있을 때 윤석열이 개인 자격으로 왔다고 해서 열받아가지고 전번에 관저에 갔다가 푸대접 받고 왔답니다. 30분 동안 내내 윤석열 혼자 떠들다가 혼나다 그냥 왔답니다. 그런 거 봐서는 이 국힘도 내심의 의사와 좀 겉으로 표현되는 거하고 약간 달라요. 만일에 내란 수기가 돌아왔을 때 국힘 의원들 3분의 2 이상은 무사하지 못할 겁니다. 그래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지금. 한가하게 예. 봐주고 뭐 할 때가 아니야. 봐주고 할 때가 아니야. 시간은 윤석열 김건희 편이라니까요. 계속 여기저기 예, 불놀이 하면서 계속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